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 주말이고 또 일요일이라서 좀 편하게 입고 나왔습니다. 손님이 좀 안 오셔서 그렇고요. 자, 제가 직접 매입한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모델은 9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2014년 12월에 등록된 55,000km 주행한 15년형 차량입니다. 외판부위 교환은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죠. 이번 차량은 실내에 좀 특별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나 캠핑을 가실 때 유용할 것 같은데요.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인버터 기능이 있고요. 하이리무진 전용 에어 매트리스도 딱 맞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캠핑장 가시거나 아니면 펜션 근처에서 차에서도 놀 수 있고 또 차에서 숙박까지 가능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좀 날씨가 좋아지고 또 선선한 바람이 불 때 봄나들이 가시기에는 최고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럼 차파는최부장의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 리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뭐 문제가 될 거라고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쇼바 괜찮죠?
네네.
쇼바 괜찮고요. 이쪽 쇼바도 한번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이쪽 쇼바도 지금 전혀 문제 없고요. 올린 김에 타이어 상태 거의 90% 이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이거는 우리 차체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우리가 센서가 달려 있는데 이 센서들도 지금 전혀 문제 없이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차체 이거
이쪽으로 이렇게 봐도 부식이 없고요.
네.
이런 호스들도 보면은 뒤에 에어컨 라인, 에어컨 히터 에어컨이거든요.
네네.
차량 특성상 길기 때문에 이런 라인들이 부딪혔거나 새는 흔적을 또 잘 봐주셔야 돼요.
네네.
보이시죠?
짱짱한데요?
예, 보이시죠?
네.
예, 우리 이걸 항상 잘 봐야 되거든요.
그죠.
예, 그리고 이쪽도 보면 누수, 누유 딱 제가 한번 불빛 비춰볼게요. 어떻습니까? 한번 자 비춰주세요.
바짝 말라 있는데요?
<laughs> 아, 네, 예.
<laughs>
전혀 우리가 차가 들어왔을 때부터 뭐 어디 이거는 뭐 우리가 봐도 문제가 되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주는 거거든요.
네. 그죠.
예, 노아다이들 보면 노아다이 볼 조인트들 우리 타이로도 보면 <laughs> 먼저 완전 뭐 전혀 그냥 뭐 아예 유격 좋고, 자, 조인트부터들 전혀 문제 없죠?
와. 네. 네. 네.
라이닝도 보이시죠? 이 라이닝이 보이시죠?
네, 봤습니다.
네, 라이닝도 지금 완전히 그냥 A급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타이어 90%.
타이어 4개가 다 좋네요.
네, 완전 90% 이상을 지금 유지할 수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네.
아이고, 우리 이 ABS 센서에도 보면 보통 쇳가루가 이제 좀 묻어 있을 경우도 있는데 ABS 센서까지 지금 아주 깔끔하게 지금 잘 돼 있습니다.
네. 제일 눈에 돋보이는데요. <laughs> ABS 센서 한 줄이.
<laughs> 네네네.
네.
볼 수 있고, 짝 묻었던 것 같은데, 자, 닦아볼게요.
아, 맞네요.
네.
네.
엔진오일 한 방울도 안 새죠, 지금?
네.
여기서 조금, 아니요, 나올 때 그대로입니다.
작업을 했습니까?
나올 때 그대로입니다. 이거는 나올 때 그대로고요.
네.
아, 어디가 조금 뭐 문제가 있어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 건데,
<laughs> 그 이상 있는 거 말씀해 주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봐주셔야 되니까 제가 또 면밀하게 보는데, 이제 이런 충격을 흡수해 주는 것들을 보면, 미미들 보면 괜찮습니다.
네.
그냥 뽀송뽀송합니다. 네. 좋아요. 지금 뭐야. <laughs> 뭐 어디 하나 제가 어떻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걸 한번 봐드리는데, 네, 아, 네, 네.
네. 소모품 갑시다, 소모품. 네.
타이어가 피렐리가 뽑혔네, 피렐리.
좋은 거예요.
예. 피렐리. 예. 피렐리 스콜피온. 같이 설명해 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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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나와 있는 18년 24번째 줄에 그 타이어 두 번째 바꾼 거죠. 한번 싹 다 돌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타이어 값만 4개 해도 괜찮죠?
그건 뭐, 한 100만원 정도 나오겠네.
<laughs>
예, 100만원 나오겠네. 보조 배터리 뒤에 우리 인버터라는 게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지금 휴즈 좋고요.
네.
근데 배터리가 나올 때 처음 배터리인 것 같아요.
아, 출고 배터리.
예, 출고 배터리고, 지금 시동 걸리는 상황이, 지금은 잘 되지만, 연식 대비 배터리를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좀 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지금 문제가 없이 잘 쓰시고 계시지만, 또 배터리 자체가 수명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배터리는 미리 문제가 생기기 전에 한번 갈아줬으면 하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이 카버를 한번 아까 제가 미리 뜯어놨었는데 살짝 들어볼게요.
네.
자, 카버 들었습니다.
네.
자, 전혀 누유 안 보이죠? 항상 근데 우리 디젤 특성상 이렇게 흔들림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이런 잠바 마킹들이 이렇게 엔진오일 누유들이 발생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전혀 이렇게 엔진오일 누유가 안 되거든요.
네.
엔진오일이 누유가 되면 지저분해지면서 다른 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지금 이 차는 전혀 이렇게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라바호스들. 자, 그리고 중요한 냉각수 상태 한번 볼게요.
네.
냉각수가 항상 말끔한 색깔을 띄어야 됩니다. 압이 약간 차있네요. 완전 맑은 색깔을 띄고 있죠.
아, 색깔 진짜 좋네요.
네. 이러면 냉각 라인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네.
자, 그리고 벨트 한번 볼게요. 벨트 크랙 간 거 없죠? 네, 이 차는 보통 한 8만 정도 넘어서 그때 벨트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되겠고, 키로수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벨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리고 엔진의 진동을 잡아주는 우리 엔진 미미들도 보면 전혀 문제 없이 지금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지금 잘 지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파워 스티어링 오일도 지금
아, 양은 바로 보이네요.
양 바로 보이고요.
네.
엔진 오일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 오일 한번 닦아서 바로 넣어서 엔진 오일, 네, 뭐 양 좋습니다.
네.
양 좋고 색깔도 좋고, 한 엔진 오일 교환하신 지가 한 2000km 정도 뛴 것 같아요. 하시면 뭐 한 3000km 정도 더 뛰시고 난 다음에 엔진 오일 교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당장은 네, 엔진 오일 좋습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도 볼게요. 앞 라이닝, 뒷 라이닝 굉장히 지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오일 역시나 지금 새지 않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양이 있고요.
네네. 네.
색깔도 괜찮고, 우리 이런 흡기 인테이크 호스들도 지금 크랙 가는 것도 없고 부드럽게 지금 잘 연결되어 있고요. 인젝터 보이시죠?
네.
인젝터 누유 없습니다. 우리 리턴 호스 이런 데서 보면 키 사이사이에서 연료가 약간의 누유가 생긴다든지 이런 수증기로 인한 어떤 그런 압이 빠지는 경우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보송보송하게 지금 잘 깔끔하게 있거든요.
네. 깔끔합니다. 네네.
문제가 될 게 없고, 혹시 이 차를 혹시 구입을 하시게 되면 흡기 라인 클리닝이라고 한 5만 킬로 정도 되면 흡기 라인 클리닝을 한번 해주시면 이 차는 그냥 새 차라고 된다고 우리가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리고요.
네. 음. 어.
그 효과는 엄청나게 큽니다. 예, 비용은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냥 참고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다음에 배선 불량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네. 네.
그리고 에어 클리너를 잠깐 한번 볼까요? 지금 정품으로 지금 잘 들어가 있네요. 엔진오일 필터, 에어 클리너 같은 경우에도.
네. 기아차는 정비 용이성은 진짜 1등 아닙니까?
아, 그렇죠.
<laughs>
수리빨 잘 받고 부품 잘 용이가 잘 조절 잘 되고요. 봐서 뭐 엔진이나 하체 이 차가 사고 난 차량은 아니죠. 그냥 무사고잖아요, 그죠?
네네.
예, 무사고에 하체라든지 엔진 그리고 뭐 미션까지 전혀 문제 없는 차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볼 수가 있네요.
아, 그리고 사장님 저 뒤에 보조 배터리가 있는데요.
네.
그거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나 아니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한번 보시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보조 배터리가 지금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고요. 앞에 배터리보다 이게 보조 배터리를 굉장히 좋은 걸로 넣어놓고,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시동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달리기 시작하면 이 배터리에 충전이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디 도착을 했었을 때 이제 이런 220V가 나오는 인버터를 이용을 해서 다른 걸 이제 사용을 했을 때 이 배터리의 힘으로 쓰거든요.
네.
대신 시동을 안 걸어도.
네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게 방전이 돼도 자동차 시동 거는 거랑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그렇죠.
이걸 다 쓰고 난 다음에 또 시동을 걸고 달리시면 다시 또 충전이 들어가는 이제 그런 게 이제 해서 이렇게 그 전 차주분께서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이렇게 잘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나올 때 이런 건 아니죠.
아닙니다. 이 새로 장착한 거예요.
그죠? 비용이 꽤 들어갔을 것 같은데, 예, 그런 편의성까지 이렇게 잘 갖춰놓은 차량이라고 제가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럼 사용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요거는 그냥 여기가 플러스 연결시키고 이렇게 물려볼게요.
네네.
이렇게 물리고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시키게 되면 이제 이 소리와 함께 얘가 작동을 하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220V를 쓸 수 있는 모든 전원 공급 장치를 꽂아서 편리하게끔 쓸 수가 있고, 자동차에 대한 시동에 관계되는 그 배터리 관계없기 때문에 이걸로 충분히 다 활용을 하시고 또 다시 운행을 하면 다시 충전이 들어오는 이제 그런 시스템이죠, 이 차는.
네네. 겨울에는 이제 전기장판 같은 것도 위에 깔고 해도 아, 이것만 그럼 주의하면 되네.
좋죠. 한숨 주무셔도 되겠죠. <laughs> 네, 따뜻하게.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 이 빨간색이네. 이게 플러스라고 보시면 돼요. 얘랑 플러스 빨간색끼리, 까만색은 까만색끼리.
아, 네. 또 여기 단자 위에도 여기 표시가 돼 있지.
네, 네, 맞습니다.
아, 요것만 주의해서.
네, 플러스. 네. 네, 이거는 잘 안 보이니까 이 색깔만 보시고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까만색은 까만색끼리 이렇게 하시면, 네, 충분할 것 같네요, 보니까.
아, 네. 아, 네, 사장님.
이 차는 개인적으로 좀 갖고 싶고, 네, 어느 사람이든 한 번씩 갖고 싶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설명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자, 외관을 살펴보면 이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에어이 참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에는 19인치 크롬 휠 장착되어 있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깔끔해요. 제가 이 상태로 차량을 들고 왔기 때문에 특별히 손을 대진 않았지만, 자, 에어댐까지 쭉 하체 부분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차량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하이리무진이라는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자, 뒤쪽 모습도 볼까요? 많이 봤던 스타일이라서 크게 뭐 외관은 특별하게 손을 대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좀 어두운 데 오니까 크롬 휠이 더 빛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외부는 정말 간단하게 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실내가 진짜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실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촬영 중이었네요. 자, 좀 쉬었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딱 맞는 에어 매트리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물론 수동으로 좀 바람을 넣어야 되는데, 바람 넣는 것도 한 1분, 1분, 2분 내로 바로 넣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고요. 안쪽에는 이전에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전열기구나 아니면 뭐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인버터가 되어 있습니다. 함께 드리는 게, 잠시만요. 마이크 테스트. 자, 잘 보입니까? 자, 지금 전열기구를 설치해 봤는데요. 낚시할 때 굉장히 밝은 랜턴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인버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랜턴을 사용하시면 되고, 야외 고기를 구워 먹는다, 너무 어둡다, 이렇게 자, 어딘가에 걸어서 또 이렇게 사용하시면 밝겠죠. 자, 안쪽에는 이렇게 사용해서 밑에서 쉴 수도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안쪽에 누워 봤을 때는 굉장히 편안한 길이감이 나옵니다. 키가 180 조금 넘는데요. 제가 충분히 누워도 굉장히 편하게 쉴 수 있고 가족들이 함께 생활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여기는 좁아 보여도 안쪽에는 아기 한 5, 6세 아기들이 서서 놀기에도 충분한 그 지붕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오늘같이 비 오는 날에 또 간단한 장소만 섭외해 가지고 뭐 짜장면 하나 시켜 먹어도 굉장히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주말에 집에만 있기 좀 그렇잖아요. 저는 물론 <laughs> 출근을 했지만 우리 애기들은 집에 있습니다. 자, 아무튼 자, 이렇게 실내 공간 활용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지금 들어가서 안에 실내 옵션은 또 어떻게 돼 있고 실제로 어떤 모습으로 되어 있는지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시죠. 카메라 들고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이 매트리스 자체가 굉장히 딱딱합니다. 딱딱한 게 아니라 어디 하나 누우면 울룩불룩하게 되지 않는 아주 평평한 매트리스입니다. 옆에 도어 쪽도 딱 맞게 돼 있죠. 특히 앞쪽 보시면 앞쪽에도 하이리무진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리모컨 부분도 파져 있습니다. 이게 일반 올뉴 카니발 매트랑 또 하이리무진 전용 매트랑 좀 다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원래는 9인승이라서 아래쪽을 좀 보여드릴까요? 여기 옆에 보시면 헤드레스트는 좀 제가 탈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천장 부분에는 지금 어둡지만 이렇게 루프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하이리무진 가장 특징이죠. TV 보면서 누워서 지낼 수도 있고, 제가 앞쪽에 옵션에 어떤 거 어떤 거 들어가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오토 라이트 있는 건 다 아시죠? 자, TV도 잘 나옵니다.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버튼 시동 스타트. 시동 잘 걸리네요. 자, 주행거리는 55,076km 주행했네요. 자, 그렇게 주행했고, 이쪽에 보시면 220V 인버터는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하지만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key on을 시켜야 되거나 시동을 걸어놔야 되기 때문에 차량이 많이 안 좋겠죠. 그래서 뒤에 인버터를 따로, 사제 인버터를 따로 마련해 두었고요. 미끄럼 방지와 조명 조절 장치 되어 있습니다. 뭐 운전석 도어 트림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운전석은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네요. 엔진 오일은 59,000km에 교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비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스티어링 휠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 또 오토 와이퍼는 지금 오토 와이퍼는 없네요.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고요. 밑에는 현위 내비게이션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공조기에 어떤 표시창이 없잖아요. 원래 공조기에 LED 표시창이 있으면 이 버튼이 없을 겁니다. 이 버튼이 있으면 내비게이션에 공조기 화면이 따로 뜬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온도 조절. 몇 도 설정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요 밑에 부분은. 며칠 전에 제가 찍은 저기 하이 클래스 경매장에서 찍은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옆에 아마 따로 뜰 건데요. 그 영상에서도 옵션 설명을 제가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좀 참고하셔도 충분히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자, 프레스티지 옵션이라서 운전석만 통풍 시트 되고요. 열선 핸들, 액티브 에코, 전방 센서, 조수석에는 열선만 돼 있고요. 여기에는 냉온 기능이 가능한 컵 홀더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컵 홀더는 뒤쪽 부분에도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냉온 기능이, 냉온장 기능이 다 됩니다. 자, 이거는 2열에 있는 TV 리모컨입니다. TV 리모컨, TV 끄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조명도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뒤쪽에는 공조기가 마찬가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뒤쪽 모습 보여드릴까요? 지금 시동을 켜서 불이 이렇게 환하게 들어옵니다. 굉장히 높이, 이렇게 보면, 네, 굉장히 높이가 제법 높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커튼은 다 쳐져 있고요. 트렁크 한번 닫아볼까요? 전동 트렁크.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 오, 물이 많이 찼나봐요, 이거. 네. 이렇게 해서 뒤쪽까지도 커튼이 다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모습. 아, 진짜 이 매트리스가 딱 맞습니다. <laughs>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조명이 좀 어둡나요? 예, 아, 밝네요. 이렇게 해서 조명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뭐 옵션은 이 정도 보면 되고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옵션 설명 마치고요. 제가 마무리는 아마 또 실내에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나중에 뵐게요.
자, 빗소리가 좀 많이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차량은 뭐 어떤 옵션이 얼만큼 갖춰지고 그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누구랑 또 몇 번을 뭐 일주일에 몇 번, 한 달에 몇 번을 나가서 이 조금이나마 있는 옵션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차량의 가치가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얘기했듯이 이 차량은 아마 세컨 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몰 수도 있지만 데일리 카로 사용하시다가 주말에 정말 가까운 공원 같은 데 가서도 안에서 놀 수도 있고, 또 애들 밖에서 좀 신나게 뛰어놀다가 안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는 공간, 또 우리 가족끼리 뭐 음식을 시켜서 뭐 치킨이나 뭐 상관없잖아요. 안에 앉아서 도란도란 TV 보면서 아니면 재밌는 애니메이션 틀어주면서 이야기도 하고, 또 가끔 한숨 자고 창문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뭐 그렇게 사용하는 게 뭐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꼭 만약에 차를 구입하시게 되는 분들이 계시면 1년에 몇 번 가지 마시고 딱 날짜 정하셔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사용할 거다 라고 아마 얘기하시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는 내무부 장관님께서도 흔쾌히 결제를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 비싸다고 말씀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오토 캠핑장을 이용하시면 캠핑 장비를 싣고 아마 가시잖아요. 그렇게 싣고 내리셔가지고 이렇게 텐트 안에 또 연결하시면 그냥 한 채 더 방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도 갈 수 있는 좋은 조건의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중고차는 활용하기 나름이고 또 만족하기 나름이라고 생각됩니다. 좋은 차 구입하셔가지고 또 가족들이랑 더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저희 구독자님, 시청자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올리는 이제 차량들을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옆에 나와 있는 알림 설정 있죠. 그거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올렸던 영상을 바로바로 알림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차파는 최부장의 중고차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